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일 등 독서법 책쓰기 학교 김명환 칼리지 교장 김명환 작가입니다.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왜 어떤 사람은 책을 읽고 인생이 백팔십 도 드라마틱하게 바뀌고 성공을 할까요? 하지만 왜 어떤 사람은 책을 아무리 읽어도 인생이 좀처럼 바뀌지 않는 것일까요? 심지어 독서를 통해서 그 어떠한 발전과 성장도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? 독서를 조금만 해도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는 사람과 아무리 많이 책을 읽고 또 읽어도 인생이 좀처럼 바뀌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? 지금까지 살펴보면 대부분의 독서 전문가, 독서법 코치들은 두 가지만을 이야기합니다. 많은 양의 독서, 즉 다독을 해야 한다. 혹은 한 권이라도 제대로 읽어야 한다. 이렇게 독서의 양 혹은 독서의 질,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또는 이 두 가지를 모두 강조하고 있습니다. 독서의 양, 독서의 질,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? 많은 사람들이 이 두 가지만을 생각할 때 김명환 칼리지는 처음으로 십 년 전부터 한 가지 개념을 더 추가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독서의 시간 개념입니다. 독서의 양, 독서의 질에 이어서 처음으로 김병완 칼리지는 한 단계 더 나가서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독서의 시간 개념을 처음으로 추가했습니다. 책을 아무리 읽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사람과 바뀌는 사람의 차이는 바로 독서의 시간 개념으로 아주 쉽게 설명이 가능합니다. 첫 번째, 독서의 시간 개념은 독서의 임계점, 독서의 tipping point 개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처음으로 독서의 임계점을 돌파하는 사람이 인생이 바뀌게 된다는 사실을 김병완 작가의 책을 통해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. 독서의 임계점은 마치 우리가 라면을 먹기 위해 물을 끓일 때 매일 물을 끓여도 팔십 도나 구십 도에서 멈추면 평생 물을 끓이지 못하고 절대 라면을 먹지 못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. 임계점을 돌파하는 독서를 하는 사람만이 인생이 바뀐다는 사실은 이전에도 몇 번 말씀해 드렸습니다. 하지만 더 중요한 개념, 두 번째 개념이 있습니다. 독서의 시간 개념을 통해서 나타나는 독서와 관련하여 아주 중요한 통찰력을 깨닫게 해줍니다. 쉽게 설명하면 일만 권의 독서를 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A라는 사람은 아주 모범적으로 평생 오십 년 동안 매일 꾸준히 책을 읽었습니다. 아주 모범적이죠. 오십 년 동안 일만 권의 독서를 한 사람입니다. 하지만 두 번째, B라는 사람은 똑같이 일만 권의 독서를 했지만 이 B라는 사람은 오십 년이 아닌 오 년 동안, 오 년 만에 일만 권 독서를 한 사람입니다. 자, 어떤 사람의 인생이 더 독서를 통해 드라마틱하게 더 놀라운 변화와 성장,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? 그렇습니다. 같은 양의 독서를 할 경우 독서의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. 독서의 양과 질만 생각할 때 김병완 칼리지는 한 단계 더 나가서 독서의 시간 개념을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독서에 적용시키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성인 팔천 명이 참여하고 배운 독서법 수업은 퀀텀 독서법 수업뿐입니다. 일 등을 하는 사람, 일 등을 하는 기업, 일 등을 하는 수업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 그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세상은 공짜가 없기 때문이죠. 단 이 주 만에 독서력이 다섯 배 향상되게 해주는 독서법 수업은 퀀텀 독서법이 유일합니다. 쉽게, 너무 쉽게 독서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는 점도 일 등이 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정말 바뀌기 힘든 성인을 대상으로 지금까지 십 년 동안 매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멈추지 않고 독서법 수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사실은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혁신적인 독서법 수업, 퀀텀 독서법 수업은 지난 십 년 동안 매주 한 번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수업이 있고요. 다음 주에 퀀텀 독서법 평일반, 주말반이 개강됩니다. 독서력을 먼저 향상시키는 것이 독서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. 감사합니다.